일상 속의 작은 여행이 어, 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어, 좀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서 조용한 골목길을 걷는 골목 여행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 고층 건물 사이사이마다 숨어있는 골목길에는요, 또 저마다의 정취와 감성이 또 숨어, 어, 담겨 있는데요. 대구에서도 근대 골목같이 유명하고 오래된 그런 골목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대구의 골목 참 많죠. 골목의 도시 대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볼 코너 화재 현장 소방차에서 어, 좀 세월의 변화에 따라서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 대구의 골목들을 이상현 리포터가 소개해 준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
오늘 화제 현장은 어디? 골목길, 골목길. 대구에는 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죠. 바로 골목도시입니다. 이것도 삶의 흔적이 가득한 진골목인데요. 진골목의 진이요, 경상도 말로 긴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대구에는 다양한 역사를 간직한 특별한 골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골목 투어 한번 떠나보시죠. 소방차 출동! 네, 처음으로 찾은 골목은 대구 중구입니다. 아우, 어우, 네, 수고 많으시네요. 네, 제가 오늘 처음으로 둘러볼 골목은요, 바로 대구의 중심, 동성로 옆에 있는 약전 골목입니다. 벌써부터 뭔가 한방향, 건강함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일단 가보시죠. 어, 약전 골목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한방 약재 거리입니다. 칠백여 미터 구간의 약전 골목 양쪽에는 약업사와 한약방 등 약 삼백여 개의 점포들이 모여 있는데요. 전국의 모든 한약재는 대구 약령시에서 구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대구는 한약재 유통의 중심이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역사의 산증인이라 불리는 약전골목의 터줏대감 신전희 어르신을 찾아왔는데요. 곳곳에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책은 거의 다 내가 내 손을 때를 묻혀졌던 책들이지. 아주 귀한 책도 있고 어, 지금 못 구할 책들이 많지.
어, 이것들은 다 뭔가요?
네, 골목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상인들은 가게마다 작은 박물관을 열어서 전시 중이라고 해요.
에, 매출이 계속해서 연간
약령시가 가장 부흥했던 때는 언제예요?
천구백팔십 년대.
팔십 년대.
예, 그때는 도매시장이 전국 유일한 게 하나 보입니다.
음.
매출 연간 삼십 퍼센트씩 신장했어요. 음. 그런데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내리막 지기 시작했어.
음.
그래서 지금까지 내리막인데 나는 이 내리막이 끝이라고 봐. 앞으로 더 잘 될 것이다. 왜? 모든 거는 파도같이 한번 밀려왔다가는 밀려가는 것이 세상의 원리야.